2025년 6월 30일 세이프머니 뉴스입니다. 미국 시간 2025년 6월 27일 금요일 밤 미국 상원은 찬성 51표, 반대 49표로 약 4조에서 4조 5천억 달러 규모의 감세 법안에 대한 본회의 토론 개시 절차를 통과시켰습니다. 공화당 지도부는 즉시 내부 논의를 거쳐 6월 28일과 29일 주말 동안 최종 표결 일정을 협의했으며 7월 4일 독립기념일 이전에 처리하겠다는 방침을 재확인했습니다. 이 법안에는 여러 가지 굵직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먼저 주 및 지방세 공제, 이른바 SALT 공제 한도가 기존 1만 달러에서 4만 달러로 상향됩니다. 이 조항은 고소득층에 유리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전기차 보조금이 올해 9월 30일부로 조기 종료될 예정이며 메디케이드와 저소득층 식품보조 프로그램인 SNAP 예산이 일부 삭감됩니다. 여기에 친환경 세금 공제 축소와 연방 부채 한도를 상향하는 조항도 포함됐습니다. 법안의 공식 비용은 예산 기법을 적용해 6,930억 달러로 추산됐지만 의회 예산국 CBO는 주말에 발표한 자료에서 향후 10년간 약 2조 4천억 달러의 재정 적자가 추가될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또 이로 인해 최대 1,100만 명이 건강보험을 상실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일론 머스크는 주말인 6월 29일 자신의 소셜미디어 X에 이건 믿을 수 없을 만큼 파괴적이다. 다른 표현이 필요 없다. 라며 추가적인 비판을 이어갔습니다. 앞서 그는 정치적 자살행위라는 표현으로 해당 법안을 강하게 비난한 바 있습니다. 이 법안은 고소득층과 일부 산업에는 혜택을 주지만 전기차, 재생에너지, 복지 분야에는 큰 타격을 줄 것이라는 우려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동시에 부채 한도 상향이 국채금리를 안정시키고 금융시장에 단기 유동성을 공급할 수 있다는 시각도 존재합니다. 다음 주 주식시장과 금융시장에서는 SALT 공제 상향으로 인한 고소득층 소비 기대감, 전기차 관련주 조정, 국채금리 흐름이 함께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향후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7월 1일부터 3일까지 상원 최종 표결 준비가 본격화되며 공화당은 7월 4일 독립기념일 전에 법안을 마무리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민주당은 법안 전문 검토를 다시 요구하며 절차 지연을 시사했습니다. 또한 CBO의 추가 재정평가 결과도 이번 주에 공개될 예정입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가능한 범위에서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세이프머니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